안녕하세요. 쿨캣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살펴볼게요. 일단 노인장기요양보험이라 하면은 사회보험의 일종으로서 보험료를 낼 수 있다면은 어, 국민들이 강제적으로 가입을 하는 제도인데요. 이 보험 혜택을 받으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어야 되고요. 만약에 육십오 세가 아니라면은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 치매나 뇌혈관 질환 등의 어, 노인성 질환이 있다면은 이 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주냐 하면은 신체 활동을 도와주거나 가사 지원 등을 해주면서 어, 거기에 필요한 요양급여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노후 생활을 좀 더 편하게 하고 안정되게 하고 또 가족들의 부양 부담도 덜어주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국민 전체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그 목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사회보험의 일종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세금을 낼 수 있다면 모두 다 강제로 가입을 합니다. 그래서 월급 명세서에 보면은 노인 장기요양보험이라고 따로 떼가고 있고요. 만약에 직장인이 아니라면은 지역가입자로 해서 따로 사회보험비를 내고 있죠. 그래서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 혜택 받는 대상자를 알아두는 게 중요한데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들이나 그게 아닐 경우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 그래서 노인성 질병이 뭔지 좀 알아두면 좋겠죠. 보통은 치매, 알츠하이머도 치매의 일종이죠. 또는 뇌혈관 질환 등의 종류인데 뭐 지주막하 출혈, 뇌, 뇌출혈, 뇌경색, 뇌졸중, 뇌질환, 뭐 파킨슨, 중풍 등 여러 가지 뇌혈관 질환에 관해서는 어쨌든 육십오 세 미만이더라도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왜냐면 이런 분들은 거동이 너무 불편하거나 인지저하로 혼자서 생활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문제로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다음 중 노인 장기 요양보험 급여의 대상자인 사람은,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한번 예시를 풀어볼게요. 결핵으로 신체활동이 어려운 칠십오 세 남자. 결핵! 결핵은 노인성 질환이 아니죠. 칠십오 세라는 나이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칠십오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들 맞잖아요. 그래서 대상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신체활동이 어려운 이런 말이 들어가면 현혹되기 쉬워서 보기를 잘 보셔야 돼요. 결핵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인성 질환이 아니죠. 그래서 아무리 신체활동이 어렵다 하더라도 나이를 봤더니 육십 세입니다. 육십 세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대상자가 아닙니다. 한번 나이를 볼게요. 나이를 먼저 봤더니 사십 대예요. 나이만 봐서는 대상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앞에서 볼게요. 앞에서는 혈관성 치매가 있대요. 어쨌든 각종 치매의 일종이고 그러니까 육십오 세가 안 되더라도 대상자가 될 수 있죠.
병원에 입원해서 신체활동이 어렵지만 이 사람은 나이가 육십오 세 이하입니다. 그래서 대상자가 아니고, 만약에 병원에 입원하여 신체활동이 어려운 육십칠 세 남자다 이러면 대상자가 되겠죠. 그래서 살펴봐야 되는 게 조건이 나이를 먼저 육십오 세 이상인지 아닌지 판별을 해야 되고, 만약에 육십오 세가 아닐 경우에는 이 사람이 노인성 질병, 뭐 치매나 뇌졸중, 중풍, 파킨슨 이런 것들이 있는지 판단을 하시고 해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신체활동이 어려운 사십 대 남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대상자가 아니에요. 이번에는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이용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우리가 등급 판정을 신청한다? 여기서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를 관리한다. 요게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험에 가입돼 있다면 보험료를 우리가 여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납부를 하고 등급 판정 필요하다고 요청을 하고 현금급여 이렇게 필요해요 하고 여기다가 요청을 하는 거예요. 다음 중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에서 우리가 등급 판정을 신청하는 기관이 어딘가 하면은 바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을 골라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신청을 했다 하면은 여기서는 등급 판정을 해주고 어떤 등급인지 알려주고 그래서 어떤 서비스가 가능하고 어떤 내용으로 월 얼마까지 쓸 수 있는지 이런 걸 알려주는 거예요. 표준 장기 이용 계획서라는 걸 제공을 하는데 이따 뒤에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 계획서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두는 게 중요한데요. 여기에는 등급도 나와 있고 이 등급에 따라 어떤 내용으로 어떤 서비스를 월 얼만큼 이용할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 계획서예요. 그래서 이 계획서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신청을 했다면 이제 현금급여 청구를 했다면 현금급여도 여기서 지급을 해주는 거죠. 등급 신청을 했고 등급도 받았고 표준장기 이용 계획서도 받았어요. 가입자는 장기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여기 서비스 마음에 드네 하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부담금을 납부를 하고 여기서는 가정방문이냐 시설 입소냐에 따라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가정방문 이렇게 재가급여일 때는 본인 부담금이 십오 퍼센트고 시설 입소를 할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 납부를 하죠. 그럼 나머지 비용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여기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청구하는 겁니다. 이런 내용으로 서비스 받았어요. 계약서 있고 그래서 나머지 비용 주세요 하는 거죠. 근데 돈을 그냥 주냐? 아니죠. 서비스 내용 잘 됐나?
허위 사실은 없나 이런 거 확인하고 이쪽에 돈을 줍니다. 그리고 이 장기요양 서비스를 어, 제공하는 기관을 설립하려면 보건복지부 시도 시군구에 신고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쪽에서는 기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지도하고 감독하고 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서비스 어떤 게 있나요? 하고 방문 상담을 받으면 요렇게 요렇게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에요 하고 안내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마음에 들면 계약을 하고, 그래서 계약을 했다면 서비스 제공해주고, 그리고 제대로 됐는지 모니터링을 해서 어, 이거 업체 마음에 드네 하면은 계속 하는 거고, 아, 내용이랑 다르잖아, 그리고 좀 뭔가 부족해, 다른 데 갈래요 하면 서비스 종료하고 다른 기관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서비스에 대한 내용은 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좀 내용이 왔다 갔다 거리긴 하는데요. 어쨌든 가입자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등급 판정을 신청했잖아요. 그러면 이 등급 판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등급을 받으려고 해요 하고 요 공단에다가 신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요양인정 신청서를 내고 의사 소견서를 받아야 됩니다. 의사 또는 한의사에 요 등급을 신청하고 싶어요 하는 소견서를 내는 거죠. 그러면 공단에다 이걸 내버리면 공단에서 방문조사를 나옵니다. 신체나 인지기능, 뭐 행동변화, 간호처치, 재활 뭐 요런 것들이 필요한 건지, 지금 상태가 괜찮은지, 얼마나 혼자 자립적으로 활동하는지 등등 여러 가지 사항을 다 확인을 하는 거죠. 요 공단 소속의 사회복지사 간호사들이 파견 나와서 방문조사하는 거죠. 그래서 진짜로 등급 판정 대상자인지, 그리고 등급 대상자라면 몇 등급을 줘야 되는지 이런 거 보려고 방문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 소견서랑 요 했던 방문조사 결과를 합쳐서 일 차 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최종 판정을 해줍니다. 여기서는 공단 소속에서 있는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이걸 해주고 있죠. 우리는 등급 판정 신청을 했지만 국민건강보험공단에는 여기 등급 판정위원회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등급을 최종적으로 내주고요. 그래서 만약에 대상자라면 일에서 오 등급까지 등급을 주거나 인지지원 등급 이렇게 나눠주고 있어요. 이건 치매죠. 그래서 총 등급이 몇 개냐 하면은 여섯 개로 볼 수가 있어요. 일에서 오 등급 주고 별도로 인지지원 등급까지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등급으로 내주고요. 그래서 등급에는 등급을 받긴 좀 부족한 거죠. 그런 사람들도 에이, 비, 씨로 등급을 따로 나눠서 세부적으로 주고 있고요. 이 등급의 사람들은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의 혜택은 등급이 없어서 받을 수는 없지만 다른 노인복지 서비스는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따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그래서 방문조사에서 어떻게 보냐 하면은 우리 일에서 오 등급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해서 총 육 등급으로 나눠지잖아요. 이렇게 등급에 대한 점수표가 있습니다. 표를 좀 기억해둘 필요가 있어요. 육십삼 점이다 하면은 삼 등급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키워드를 보고 이게 몇 등급에 해당하는 내용인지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일 등급은 아무래도 심하겠죠. 그래서 구십오 점 이상입니다. 거의 움직일 수 없는 거라서 누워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누워있는 생활을 하기 때문에 모든 생활을 다 전적으로, 이게 키워드죠. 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이 등급은 칠십오 점 이상입니다. 어떻게 말을 하면 칠십오 점 이상, 구십오 점 미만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등급의 경우는 일 등급과 달리 모든 것을 다 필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대부분 도움이 필요해요. 일 등급처럼 누워서 있는 생활은 아니지만 앉아서 있는 거 말고는 혼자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등급은 앉아서 있지만 그래서 상당 부분 어쨌든 도움이 필요하긴 합니다. 삼 등급 같은 경우는 육십 점 이상, 칠십오 점 미만으로 보시면 되겠죠. 부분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움직일 수는 있는데 어, 휠체어를 통해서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는 잘 못 움직이고 어쨌든 휠체어를 타고 움직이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어쨌든 도움이 필요한 상태인 거죠. 사 등급은 오십일 점 이상, 육십 점 미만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정 부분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지팡이나 보행기에 의존해서 움직이는 분들이죠. 그 다음에 오 등급 같은 경우는 사십오 점 이상, 오십일 점 미만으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좀 헷갈리죠. 오십 점이 아니라 오십일 점인 거. 그래서 오 등급 같은 경우는 거의 치매 대상자예요. 어쨌든 치매 관련이기 때문에 치매 전담 요양보호사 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이라 하면은, 어, 치매는 치매인데 등급을 받기에는 조금 약한 치매입니다. 노인성 질병 대상자고요. 오 등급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치매이기 때문에 치매 악화 지연을 위한 여러 가지 인지 개선 프로그램을 제공하거나 인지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일 등급은 완전히 누워서, 이 등급은 앉아서 생활, 삼 등급은 휠체어, 사 등급은 지팡이나 보행기로 의존해서 움직이고 오 등급은 치매, 인지지원 등급은 오 등급보단 약한 치매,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문조사 나오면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옷 벗고 입기가 가능한지, 혼자서 세수, 양치질, 목욕, 식사 이런 거 잘 하는지, 혼자서 움직이고 체위 변경하고 화장실 가고 이런 것들 잘 하는지 여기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는 거죠. 옷 입고 벗기 안 되고 세수도 안 되고 다 안 돼 이러면은 일 등급이고, 앉아서는 있는데 화장실 못 가고 다 해줘야 되고 이러면 뭐 이 등급 이런 식으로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노인장기 요양 신청을 일단 하면은 이 신청서를 낸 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로 뭐 판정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판정 결과가 통보를 받게 되면 장기 요양 등급을 받는 거고요. 장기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인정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표준 장기 이용 계획서, 요거 중요하니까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내용 볼게요. 요 계획서를 같이 줘서 어떤 서비스를 받고 월 얼마나 이용할 수 있는지 요런 내용들이 상세히 나와 있는 거죠. 일단 등급을 받았더라도 이 등급이 영원한 게 아니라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계속 확인을 하면서 등급이 갱신이 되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등급을 받았다 하면은 일 년까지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일 년 뒤에 다시 등급이 유지되는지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요거를 확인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 등급은 신청서 내고 나서 삼십 일 이내에 다 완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등급마다 유효기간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어쨌든 다 일 년마다 다시 한번 받습니다. 일 등급인 사람이 이 등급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삼 등급인 사람이 일 등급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일단은 유효기간은 일 년으로 봐서 첫 해에는 일 년 뒤에 갱신을 하고요. 만약에 내가 일 등급을 받았는데 일 년 뒤에도 똑같이 일 등급을 받았다 이러면 또 일 년 뒤에 하는 게 아니라 사 년으로 유효기간이 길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내에 있다. 근데 일 년 뒤에 또 받았더니 똑같이 이 등급은 이 등급, 삼 등급은 삼 등급, 사 등급은 사 등급이 나왔다 이러면 유효기간이 삼 년으로 길어집니다. 그리고 오 등급과 인지지원 등급을 받았는데 일 년 뒤에도 똑같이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 똑같이 나왔다 이러면 이게 이 년으로 바뀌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사 등급을 받았는데 일 년 뒤에 받았더니 삼 등급이 됐다. 이러면 이거는 같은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일 년 뒤에 다시 받는 거죠. 그리고 일 년 뒤에 또 받았더니 삼 등급에서 똑같이 또 삼 등급 나왔다 이러면 유효기간이 삼 년으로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중요한 거는 첫 해에는 일 년마다 갱신을 하지만 만약에 일 년 뒤에 같은 등급을 받았다면은 일 등급은 사 년, 이에서 사 등급은 삼 년, 오에서 인지지원 등급은 이 년으로 이렇게 길어지더라 하는 내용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 봤듯이 구십오 점 이상은 일 등급, 칠십오 점 이상은 이 등급, 육십 점 이상은 삼 등급. 여기 조심해야죠. 오십 점이 아니라 오십일 점입니다. 오십일 점 이상은 사 등급, 그리고 사십오 점 이상은 오 등급. 조금 부족하지만 어쨌든 치매로 좀 활동이 힘들다 이러면 인지지원 등급 주는 거죠. 그리고 등급 외의 사람들은 A, B, C로 나눠서 주는데 이런 사람들은 등급 외자를 위한 노인복지사업들이 따로 있어요. 장기 요양보험 혜택을 못 받지만 어쨌든 노인 돌봄 기본 서비스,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 노인복지관, 사회복지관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따로 등급 외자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만성질환 노인분들이 있는지, 고혈압, 당뇨, 관절염 이런 건강관리 지속적으로 해주고 어떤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되는지 이런 상담도 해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노인 체조, 스트레칭, 뭐 생활 댄스, 탁구 이런 활동들을 경로당, 마을회관, 뭐 운동경기장, 공원 등에서 정기적으로 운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요거까지 같이 알아주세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 장기 요양 서비스를 어떤 내용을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좀 더 볼게요. 그래서 등급을 받으면 이용할 수 있는 게 재가급여, 시설급여, 특별현금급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가급여 같은 경우는 방문을 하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서비스, 기타 재가급여 서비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기부담금은 어쨌든 십오 퍼센트고요. 장점은 집에서 받으니까 좀 친숙한 환경에서 프라이버시 존중하면서 개인적으로 맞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대신에 단점은 집에서 그냥 하다 보니까 응급 상황이다, 치료를 받아야 된다, 이럴 때는 좀 거기에 대한 서비스를 받기가 어려운 거죠. 단체로 뭔가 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거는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장점과 단점 같이 봐주시고요. 방문 요양, 방문 목욕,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이런 것들은 요양보호사들이 할 수가 있는데 방문 간호 같은 경우는 요양보호사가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투약, 주사, 검사, 간호교육, 훈련, 상담 이런 거기 때문에 의사 처방에 의해서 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하는 게 아니고 따로 방문 간호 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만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설급여는 시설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자기 부담금이 조금 비싸요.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 노인 의료복지시설에 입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전문 인력이 있어서 다 같이 좀 효율적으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게 요양병원은 노인복지랑 상관없이 그냥 의료기관입니다. 의료복지시설이라고 해서 요양병원도 시설급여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요양병원은 그냥 병원이에요. 시설급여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 하면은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요 두 개만 가능합니다. 요거는 커다란 요양원, 요거는 조금 작은 요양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장점은 종합적으로 의료를 제공하고 다 같이 간호받고 단체로 요양 서비스 받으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도 할 수가 있죠. 근데 대신 단점은 가족들과 떨어져 있겠죠. 그래서 좀 시설에 갇혀있는 느낌이 있어서 내 개인 공간을 따로 존중받기가 조금 어렵죠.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장기 요양보험은 의료를 보장하는 제도긴 해요. 하지만 드물게 현금을 주기도 하는데요. 어떨 때 주냐 하면은 가족 요양비라는 게 있습니다. 요양시설이 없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시설 입소나 이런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가족들한테 대신에 현금 급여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특례 요양비가 있는데
장기 요양기관이 아니라 다른 요양기관 및 시설을 이용했을 때 거기서 재가급여나 시설급여를 이용했을 때 지급되는 현금을 말을 합니다.
요양병원은 노인 의료복지시설은 아니지만 여기에 병원에 장기간 입원했다 하면은 간병비가 드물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가급여는 십오 퍼센트, 시설급여는 이십 퍼센트 이런 게 있지만 저소득층이나 의료급여 수급권자 등은 조금 더 부담금을 줄여주고 있어요. 아니면 부담금을 없게 하는 곳도 있고요. 대신에 다른 비급여 항목이 있다 하면은 이거는 나라에서 부담하기보다는 전액 본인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등급을 받으면 공단에서 주는 장기요양인정서와 표준장기요양이용계획서를 볼게요. 요걸 보는 이유는 요런 게 나올 수 있어요. 다음 중 장기요양인정서에 없는 항목은, 있는 항목은 이래서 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당연히 뭐 이름, 생년월일 이런 인적사항이 있을 수 있고요. 인정번호 있겠죠. 장기요양을 할 수 있다는 인정번호, 그다음에 등급을 줄 거고요. 유효기간 줄 겁니다. 언제까지 이 등급 유지된다. 보통은 일 년인데 일 년 뒤에 받았더니 등급이 또 똑같다 하면은 연장이 되는 거죠. 여기 보는 것처럼 일 등급은 사 년 연장, 이에서 사 등급은 삼 년 연장, 오에서 인지지원 등급은 이 년 연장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등급 판정은 신청을 하고 나서 삼십 일 이내로 이 등급 판정이 완료된다는 거죠. 등급을 받았으면 장기요양급여의 종류와 내용을 알려주는 거죠. 다음은 표준장기이용계획서 볼게요. 요것도 성명, 생년월일 등 인적사항 있고요. 등급이 있어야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죠. 유효기간 나와 있고요. 재가냐 시설이냐에 따라서 재가면 보통 십오 퍼센트 언저리고 시설이면 이십 퍼센트 언저리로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생활을 하고 월 한도액이 얼마고 뭐 이런 것들, 이 장기요양 서비스의 내용, 계획과 비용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거죠. 표준 장기 이용 계획서에 있는 내용들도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노인장기 요양보험을 어떻게 서비스를 제공 신청을 하고 어떻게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거기에 자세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요양보호 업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